국민의힘 얘기로 넘어가 볼 텐데요. 제 옆에 나와 계신 두 분이 공교롭게도 88년생 두 분 다 용띠예요. 네. 용띠신데 그 용띠 정치인 중에 유명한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좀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좀 어그로를 잘 끄는 분이 계신데 장예찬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입니다. 좀 잘 아세요? 장예찬 최고위원?
아는 사이는 아니고요. 한번 뭐 방송에서 마주친 적이 있는 정도고요. 별로 잘 알고 싶지 않은 캐릭터. 유명하다고 방금 설명 수사를 붙였잖아요. 유명한 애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뭐 celebrity, famous, notorious. <laughs> 이분은 notorious 아니에요. 악명 높은 뭐 그런 쪽이라 그냥 그 정도로만 인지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분은 사실 유튜버는 아니지만 사실 종편에 나와서 상당히 좀 공격적인 형태의 평론을 자주 했고 정치인이 돼서도 좀 그런 식의 자극적인 메시지를 많이 쏟아낸다는 말이에요. 이 정치 행보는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그건 뭐 먹고 살기 위한 생계형 <laughs> 정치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좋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좀 선회하면 그렇고, 제 속마음을 얘기하면 그냥 뭐 한방 출세지향형 기회주의인 거죠. 사실은 뭐 정치인이라고 하면은 뭔가 자기가 지향하는 방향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면은 뭘 하려고 정치를 하려고 한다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보고 권력의 입맛에 맞게 그냥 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청년 최고위원 출마할 때 자기 동료 정치인들, 당내에 동료 청년 뭐 정치인들 더러 이 다 엄카 정치인이고 나는 자수성가했기 때문에
여의도 두시 청년이다 뭐 이런 비판들이 있었죠.
한심하더라고. 난 진짜 그게 자기가 자수성가해서 어렵게 정치를 하는 거고 남들은 집에 돈 많아서 편하게 정치를 한다 그러면은 그걸 으스대고 깔아뭉갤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책적으로 다음에 후배들이 청년 세대인 20대 30대들이 지도부에 도전할 때는 돈 많이 안 들도록 당헌 당규를 개정해서 뭐 기타급 같은 건 줄여주겠다, 뭐 이런 거를 정책으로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시스템을 만들고 뭐 이렇게 하겠다 해야 되는데,
예. 아니 집에 돈 없어도 나는 장사하고 뭐 웹툰 써고 웹소설 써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했는데 막 이러고 앉아 있는 게 그게 무슨 정치예요. 그래서 한심하더라고. 근데 모든 게 다 그런 식이에요. 자기 인정 욕구를 위한 정치를 하잖아요. 자기가 인정받고 싶고 뭐 내가 이렇게 대단하고 이런 것만 하잖아요. 그런 거 되게 권한을 가지면 가질수록 위험해지는 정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오래 못 갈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신기한 게 장예찬 전 최고 보면은 과거에 막 SNS로 돈 자랑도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그 특히 이제 야설 논란 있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청년층에선 되게 많이 이제 알려져 있긴 한데 이게 정작 이렇게 뉴스에는 잘 안 다뤄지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진짜 얼마나 공정하게 하냐면, 이건 제가 이때까지 장예찬 최고위원에 대해서 한 인상 비평이나 비판 중에 제일 마일드하게 지금까지 한 건데 얼마나 공정하게 비판하면 제가 그 소설을 읽어보고 얘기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야설이라는 표현을 극도로 삼갔어요. 왜냐면 그건 야설이 아니거든요. 그냥 본인이 쓴 심지어 잘 나간 잘 팔린 웹소설 중에 한 파트에 그런 부적절한 게 들어가 있어서 그 작품 자체를 야설이라고 하는 건 부당한 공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장예찬 최고위원을 심지어 비난하고 비판하는 와중에도 그렇게까지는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마워해야 돼. 그쪽에서 보면은 사실은 야설가라 그러고 뭐 막 그러잖아요. 난 그렇게 안 해요. 난 또 읽어보고 타당한지 보고 공격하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읽어보시고 소감이 어땠어요? 그 작품이.
무슨 장난도 아니고 애들 뭐.
<laughs> 갑자기 지금 우리 문학평론 시간인가요?
<laughs> 장난도 아니고 그러더라고요. 장난 같더라고요, 저는.
근데 국민의힘과 비교를 하면 어쨌든 민주당은 뭐 그런 분이 잘 보이진 않아요. 뭐 장경태 의원이긴 하지만 민주당에서는 청년 정치의 지금 현황이 어떤 겁니까?
네. 청년 정치가 민주당 정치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사실은 제가 느끼기로는 민주당 정치라는 게 그 옛날 진보 담론의 기조 안에서 움직이잖아요. 뭐 이준석 대표라든가 젊은 층의 새로운 담론, 뭐 젠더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 혐오의 정치를 멈추세요, 갈라치기의 정치를 멈추세요라는 건 나이 든 사람도 하는 거고 386도 하는 거고 젊은 사람도 그러잖아요. 청년 정치, 뭐 중년 정치 구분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제 생각에는. 젊은 사람 정치하는 것, 그게 청년 정치라고 하면 사람들이 떠올리는 게 뭐냐면 생물학적으로 젊은 사람들이 정치 행위를 하는 것을 청년 정치라고 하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뭐 60년대생, 50년대생들은 지금 시대가 바뀐 이 한국 사회에 살아가는 20, 30대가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사회에 내던져져 있는지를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동년배인 그 같은 코호트 집단에서 비슷한 삶을 살면서 비슷한 사회 문제를 맞닥뜨린 사람들이 그러면 국회에 들어와서 대의하라는 게 소위 청년 정치가 필요한 본질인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내가 장경태 선배랑 뭐 사이가 나쁘지 않지만 장경태 선배가 뭔 2030을 대변합니까? 똑같이 윤석열 정부 탄핵 검찰개혁하자 하는 거고 386 선배들도 검찰개혁하자 뭐 하는 거고 검사 독재 정부 타도하는 건데 의미가 없죠, 사실상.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보 진영의 청년 정치라고 하는 거에 사람들이 되게 냉소적으로 바라보는 거고, 동의하든 안 하든 보수 진영에서는 어쨌든 지금 젊은 층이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를 천착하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는 젊은 사람들이 그룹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런 차이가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게 또 당내 세력 기반의 차이도 있다고 보는 게요. 이제 주자들로만 봤을 때는 민주당에도 훌륭한 분들 되게 많거든요. 여기 계신 뭐 하소장님도 그렇고 이동학 전 최고위원이나 등등 많이 계시는데 지금 보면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당원 구성이 아무래도 4050 세대가 제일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지지를 받지 않으면은 힘을 얻기 어려운 상황이고, 근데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최근 몇 년간 보면은 원래 이제 6070 그룹에서 2030 그룹이 이제 합류를 많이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분들 지지 바탕으로 또 정치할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국민의힘이 그래도 이 청년 정치나 이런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여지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돼요.
보통 젊은 정치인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386 물러나라. 좀 후배들한테 길 터줘라. 뭐 3선 이상은 어디 뭐 지역구 옮겨라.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전화가 와요. 같이 성명 내자고. 니들끼리 해라. 나 안 한다. 왜? 네가 우상호보다 잘하냐? 네가 우상호보다 훨씬 낫냐? 네가 그러면은 이미 은퇴했지만 윤태보다 훨씬 용감하냐? 뭐 네가 뭔데 네가 386 물러나고 네가 하자 그래. 아니 네가 실력이 있고 지지를 받으면 자연히 그냥 밀어내는 거다. 뭐 키워달라고 하냐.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커야 되는 거지 라고 얘기해요. 삼선 중에서도 역할 하는 사람 있으면 계속 해야 되는 거고, 이를테면은 이상한 짓 하고 돌아다니는 초선이면 그냥 날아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지, 뭐 기계적으로 뭐 나이로 끊어서 물러나고 이럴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거의 연장인 건데 거기 2030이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니에요. 6070들은 훨씬 꽉 막혔어, 4050보다. 근데도 불구하고 젊은 사람들이 설득해서 끌고 들어오니까 권력투쟁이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징징대지 말고 자기 역량으로 2030들 자기가 지지받고 당원으로 가입시키고 그러면 된다고 생각하는 쪽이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환경이 뭐 달라가지고 민주당은 어렵고 국민의힘은 쉽고, 물론 세부 당원 당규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런 문제도 있겠지만 본질적으로 역량 문제예요. 그냥 젊은 사람들이 제대로 해서 지지받으면 될 문제인데 그게 안 되니까 자꾸 그 내부적으로 선배들한테 물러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물러나라고 하면은 결국 시혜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대표님, 우린 살려주고 저 노인들 좀 물러나게 해주세요 해야 되잖아요. 그럼 자기가 지지받는 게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의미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파하려면 우리도 지지 기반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청년 정치라는 표현을 우리 뭐 청년 정치 크루 대표 계시지만 저도 불가피하게 써야 될 때는 있지만 저는 사실은 청년이 하는 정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청년을 위한 어젠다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 어젠다에 대해서 고민하는 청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치권 바깥에도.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택하지 않는 시대가 돼버린 것 아닙니까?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은 정치하기 싫어하거든. 그 가면은 어떻게 되는지 뻔히 봤거든요. 우리 당으로 치면 홍성국 의원, 이탄희 의원 불출마 선언 해버리잖아요. 아, 내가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차라리 밖에 나가서 강의하는 게 더 낫더라. 그러면은 밖에서 교수하던 분들, 진지하게 의제를 갖고 해보려고 했던 분들, 아, 내가 국민의힘 들어가면은 김건희 여사 수호해야 되는구나. 민주당 들어가면 이재명 대표 수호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될 거잖아요. 밖에서. 뭐 저는 정당인이니까 이게 이렇게 평가 안 한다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laughs> 근데 밖에 있는 분들 입장에서 그렇게 보이잖아요. 뭐 하려고 정치하러 들어오겠어요? 이를테면 좋은 음식이라는 것도 설거지가 깨끗하게 된 접시에 담아야 그게 맛있는 음식이지, 음식물 묻어 있는데 거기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 담으면 같이 음식물 쓰레기 된다. 그러니까 정당이 사람을 담을 그릇을 만들어야 이게 문제가 해결되는 건데 그러지 않고 있으니까 영입도 안 되는 거고, 영입이 안 되니까 공천 처분도 안 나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정당에서 청년들한테 기회를 주고 싶으면 정치관계법이나 선거법을 바꿔주는 게 저는 제일 낫다고 생각해요. 이를테면 지금은 연동형이니 뭐 병립형이니 뭐 비례를 넓혀야 되니 이것만 가지고 싸우는데 사실 원외 인사들은 사무실 못 내잖아요. 후원금 못 걷어요. 직원 못 쓰잖아요. 뭘 할 수가 없어, 지역구에서. 근데 이렇게 법을 만들어 놓은 게 옛날에는 하도 정치권에서 돈 금전관계에서 불투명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진 않잖아요. 그러면 투명하게 후원금 거둘 수 있게 해주고 이 보고만 잘하게 해주고 이렇게 선진화시켜 놓으면 미국이나 이런 데처럼, 그럼 원외 인사들이 자기 지지 기반 모아서 후원금 걷고 뭐 활동도 하면서 사무실 내고 직원도 뽑고 그래서 어젠다도 내고 지지 받으면은 뭐 계속 잘 되는 거고, 아니면은 뭐 평가가 안 되는 거 이러면은 밀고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그렇게 해서 사람들 지지를 많이 받고 의제를 내고 사람들 많이 모으면 차이는 원외냐 원내냐, 그러니까 입법 권한이 있냐 없냐 이 차이지 사실은 없잖아요, 정치적 차이가. 근데 그걸 못하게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당직 하나 받으려고 하고 당직을 받아야 공천에서 유리하고 이런 정치로밖에 안 되고, 그걸 비판하는 방식은 당이 기회를 안 줘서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저도 그래서 막 청년 정치 뭐 키우고 이런 얘기할 때 뭐 할당제를 어떻게 하네 가산점을 이러는데 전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사실 이제 공직선거법상에 선거운동 관련한 조항도 되게 청년들한테 불리한 게 많거든요. 뭐 사전 선거운동 금지 조항이라든지 말씀하신 후원금 같은 거 모금 못하고 이런 것들만 바꿔도 저는 오히려 주자들은 더 많아질 거다라는 생각을 해요.
지역구에서 선거하려고 그러면 현역 의원들은
현수막 맨날 다 걸고. 예.
4년 동안 사실상 사전 선거 운동이에요. 그리고 이거 지방자치도 망치는 길인데 현역 의원들, 즉 국민의힘의 당협위원장, 민주당의 지역위원장이 지방선거에서 공천하거든요. 근데 지방선거 보통 선거에서 공천했는데 선거에서 지잖아요. 지도부 물러나잖아요, 공천권자가. 근데 이 사람들은 지방선거에서 자기들이 공천했는 그 시의원, 도의원 후보들이 져도 안 물러나. 책임은 없고 권한만 있어요. 반면에 이 사람들이 당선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지방자치, 지방의정을 위해서 뛰는 게 아니라 지역 국회의원들의 이해관계에 맞춰서 조직하고 다니잖아요, 실제로. 그런 사람을 원외인사들이 <laughs> 어떻게 이겨요? 혼자서 돌아다니면서. 그러니까 지금 있는 국민의힘 김재섭 거기 당협위원장이지만 물론 우리 당에 뭐 있는 청년 정치인이라고 두각 대단한 거예요, 진짜. 그냥 순수하게 그냥 언론 활동하고 돌아다니면서 살아남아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못 살아남아요.